어, 칠분의 일 정도는 외워줘야 돼, 나중에. 시험 보기 전에. 자, 자, 충실한 마음을 가지고 한번 해볼까?
일사 일사이팔오칠이 나옵니다.
일. 그렇지. 자, 영이죠? 점.
암산으로 큰일 났어.
자, 일, 칠, 삼십. 뭐야? 사, 칠이 이십팔. 충실한 마음을 가지고 이십. 칠이 십사, 육십, 팔, 오십육, 사십, 오, 삼십오, 오십, 칠, 칠이 사십구. 오, 다시 일 나왔다.
맞았다.
자, 그럼 뭐가 돼? 일, 사, 이, 팔, 오, 칠이 했는데 이 정도는 외우셔야 돼. 다시 한번 칠분의 일은 뭐라고? 일, 사, 이, 팔, 오, 칠. 이 정도는 나중에 지금은 못 외워도 상관없지만 시험 보기 직전은 외워야 되고. 자, 그럼 이거 하나 외워두면 뭐가 좋냐면 봐. 하나 외워줄게. 그럼 칠분의 삼은 뭡니까 하면 요거만 외워두면 끝난다. 봐. 자, 다시 한번. 삼은 칠이지? 영 점 하면 영은 몇이야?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삼십서부터 들어가는 거지. 그럼 뭐 규칙이 똑같겠네?
사, 이, 팔, 오,
삼십이니까 사. 사, 칠이 이십팔에서 이십이니까 뭐가 나와, 그 다음에? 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반복되잖아. 그지? 그 뭐가 돼?
사.
칠이 십사가 되니까 그 다음에 할 필요 없단 말이야. 어차피 규칙대로 그대로 하니까 얘는 뭐야? 사, 이, 팔, 오, 칠, 일 이렇게 되겠네. 그지? 다시 한번 이 숫자가 반복되는 거야. 칠은. 그래서 나중에 요 정도 하나 외워두면 너무 편한 거지. 첫 자만 나오면 돼. 자, 칠분의, 자, 오, 자, 오를 칠분의 오란 말이야. 그러면 뭐야? 영 점 안 쓰고 뭐가 나와? 영 하니까 칠, 칠이 사십팔이니까 뭐가 돼? 어, 칠, 일, 사, 이, 팔, 오. 이해가? 이렇게 두나, 돌아간단 말이야. 알아두면 굉장히 편합니다. 요 정도는 대한민국의 모든 중이는 다 외우는 거야. 알았어? 됐어. 자, 그러면 뭐라 그래? 아, 백 번째를 구하라는 거지? 자, 이게 뭐 여섯 개, 여섯 개 단위로 뭐가 돼? 계속 반복하고 있지? 그러면 백 번째니까 백은 육을 하면 육, 일은 육, 사십, 육, 육이 삼십육. 그렇지. 그러니까 몇, 몇이야? 저렇게 여섯 개씩 열여섯 칸이 돌아가고, 그 다음에 몇 번째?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누구야? 오 번. 팔. 이 자식아 봐봐. 이렇게 넘어가고 끝나고 하나, 둘, 셋, 네 번째란 말이야. 여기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여섯 칸이 딱 끝나고 하나, 둘, 셋, 넷, 팔. 이해가?